여러분들 우리 영어 집중반이, 해커스 영어 집중반이 노량진 전체에서 가장 쉬운 영어 수업이에요. 그래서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거든요. 정말이에요. 그래서 모르는 거 있으면은 각 영역별로 선생님들한테 질문을 꼭꼭꼭 하시면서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돼요. 아니면은 노답입니다. 그래서 우리 영집반 수업을 뭐 6개월, 8개월 듣는 학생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해가 안 가면 회독을 늘리시면 돼요. 그래서 2개월 듣고 나서 잘 이해가 갔다 그러면 위에 반에 올라가시면 되고, 2개월 들었는데도 아직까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 또 들으셔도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공무원 평균 수험 기간이 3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표는 항상 1년 안에 끝내야지겠죠? 모든 사람들은 다 1년 안에 다 끝내고 싶어요. 근데 1년 안에 끝내는 사람들의 비율이 굉장히 적어요. 대부분 다 평균이 3년이란 말은 누구는 1년 안에도 끝나고 누구는 5년 안에도 끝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 긴 시간 안에 여러분들이 영집반에서 보내는 이 시간이 되게 쓸모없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필요한 시간이고, 실제로 영집반을 수강한 학생들이 기본반 올라가고 심화반에 올라가면 항상 상위를 차지합니다. 그 이유가 우리 시험은 사실은 여타 다른 영어 시험에 비해서 쉬운 시험이에요. 그나마. 그나마. 그래서 그 말은 기본에만 충실해도 우리 시험은 맞추는 시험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기만 탄탄하게 잡혀 있으면 그 위에 쌓아서 얹어갈 것이 굉장히 많은데, 기본기가 흔들리면 위에 올렸을 때 계속 무너지고 무너져요. 그래서 기본반 올라갔다 심화반 올라갔다 다시 영집반 내려오고 이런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는 게 바로 거기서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시간이 여러분들이 영어 기초를 그리고 기본기를 탄탄하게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번 꼼꼼하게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, 저는 개인적으로 영집반을 듣는 2개월 동안은 학생분들한테 다른 공부는 하지 말라고 얘기해요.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나머지 과목은 여러분 책을 펼쳐보면 다 한글입니다. 아, 물론 가끔 한자 섞여 있지. 근데 우리 책은 여러분 반은 영어 반은 한국어예요. 그쵸? 한국어 거의 잘 찾아볼 수 없어. 그러면 우리는 나는 영어가 싫어 죽겠는데 갑자기 책을 펼쳐보니 다 영어네. 아이고 다시 덮자 하고 책 안 봐요. 그래서 영어가 가장 시간이 오래 걸려요. 심지어 우리는 다른 나라 언어잖아. 다른 말은 다 한국어예요. 다른 공부는. 그래서 영집반 수업 때는 2개월 동안 불안할 수 있지. 근데 여러분, 여러분들이 불안함이 여러분들이 잠식하게 놔두면은 우리 수업은 끝나요. 우리는 고시이기 때문에 마인드 컨트롤 잘해야 되는데 선생님들이 말씀하시는 걸 꼭 믿고 가야 돼요. 2달 동안 여러분 죽어라 영어만 하세요. 그리고 나서 다른 과목 해도 늦지 않아요. 그래서 2달 동안은 자습 시간에 뭐 다른 과목 인강 듣고 뭐 다 좋은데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. 그래서 2달 동안 여러분들이 단어를 얼마나 외웠고 기본기를 얼마나 잡았냐에 따라서 위에 반 갔을 때 영어 공부를 하는 시간이 확 줄고 늘고가 차이가 거기서 납니다. 그래서 영어만 조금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고, 이제 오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수업을 시작하니까 저랑 단어책 같은 거, 그러니까 단어책이라면 어휘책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단어장 있죠, 단어장. 조그만 수첩 같은 거. 그거를 하나 반드시 구입을 하세요. 그래서 구입을 하셔가지고 다음 시간부터는 들고 오세요. 그래서 당장 내일부터 여러분들이 윤정호 쌤 시간에 어휘 수업을 하니까 내일부터 쓰세요. 그러니까 작은 단어장을 들고 오셔가지고 수업 시간에 나오는 단어를 반드시 다 정리를 하셔야 돼요. 그리고 그날 배운 단어는 그날 다 암기를 끝내야 돼. 그래서 우리 책에 나와 있는 모든 단어들은 실제 시험에 자주 등장하는 단어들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필수적인 단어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위에 번 올라가면 당연히 안다고 생각하고 선생님들이 설명 안 하고 넘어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요 반에서 다 끝나고 가야 돼요. 그래서 어휘장 하나 사오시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 어휘 수업 필수 보카로 여러분들 하시잖아요. 그쵸? 필수 보카로 해요. 그래서 윤정호 선생님이랑 그걸로 수업을 하시게 될 건데, 그거랑 아마 왕기초인가? 그거 두 개 아마 쓰실 거예요. 근데 그것만 보면 돼요. 지금은. 기본반 올라가서 기출로 넘어가면 돼요. 지금 여러분 딴 거 보면 안 돼. 자, 제가 학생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인데, 내가 얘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. 얘랑 나랑 같이 수업을 듣는데 사실은 내가 얘 앞에서 되게 좋은 척하지만 난 얘가 너무 떨어졌으면 좋겠어. 그럼 여러분 그 친구한테 뭐 해주면 되는지 알아요? 어휘책 하나 사주면 돼요. 진짜예요. 왜냐면 내가 이 책을 막 봤다 해서 막 이제 한 반까지 봤어. 근데 친구가 야, 이 어휘책 짱이래 하면서 하나 사줘요. 그럼 그거 다시 또 외워. 그러면 이거 외운 거 다 까먹어요. 그래서 걔는 그 한 책을 권을 끝낼 동안 나는 하나도 못 끝낸 거예요. 그런 식으로 수험 기간이 계속 길어져요. 그래서 어휘책은 여러분 우리 시험은 구급이든 소방이든 경찰이든 하나면 좋게요. 근데 여러분들 우리 영지반을 수강한 학생들은 기본기가 살짝 부족한 학생들이 수업을 들으러 오는 거기 때문에 그 기출보카로 넘어가기 전에 기본 베이스로 아셔야 되는 수능 수준의 어휘들이 필수보카 왕기초에 다 담아져 있습니다. 그리고 거기 플러스 수업에 나오는 단어. 그것만 하면 여러분 끝이에요. 그리고는 그 다음부터 여러분 기본반 올라가셔는 기출보카만 하는 날까지, 시험 보는 날까지 그것만 계속 돌리면 돼요. 그래서 한 권을 야무딱지게 하나도 빠짐없이 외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여러 권의 책을 사는 건 전혀 중요하지 않다. 그리고 여러분 시중에 있는 영어책 있죠. 영어 단어책. 저도 한 영어 단어책이 한 집에 한 30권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 수준에 보셔야 되는 영어책들을 다 사보잖아요. 그러면 단어가 다 똑같아요. 배열만 다를 뿐이에요. 알파벳 순으로 적었냐, 기출순으로 적었냐, 쉬운 순으로 적었냐, 어근 순으로 적었냐, 그 순서의 차이일 뿐이지 다 똑같아. 단어 구성은. 그래서 책 많이 사지 마라. 제발 어휘책 좀 그만 사시고 그 시간에 여러분들 수업 시간 단어랑 선생님들이랑 수업하는 그 교재만 봐도 충분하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고, 또 하나 더 제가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여러분들 막 시작을 하셨을 테니 주변의 말을 많이 들으시면 안 돼요. 예를 들어서 제 아는 형이 막 한 3년 수원 공부하셨는데 그 형이 말하기를 이러이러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사람 붙었어? 그래서 붙었냐고. 아, 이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저보다 영어를 좀 잘하거든요. 그래서 그 친구가 이렇게 공부한 게 좋대요. 그래서 걔 붙었어? 안 붙었어요, 보통. 그래서 보통 누구의 말을 듣는 거는 그 사람도 안 붙었어. 그럼 그 사람은 그렇게 잘났으면 붙어야지. 왜 안 붙어? 그래서 여러분들끼리의 뭐 어떠한 뭐 정보라든지 이렇게 하면 뭐 이런 것들 있죠. 대부분 다 여러분 허수예요. 믿으면 안 돼요. 그래서 항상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의 합격을 원하지 여러분들의 불합격을 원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선생님들이 가르쳐드린 가이드라인대로 따라오셔야지 여러분이 된다. 그래서 영집반 때는 영어만 했으면 좋겠어요. 주로. 그래서 영어만 하셨으면 좋겠고 단어장 더 이상 사지 말고 하나 하고 하는 것만 해도 충분합니다. 그것만 해도 여러분 시간이 부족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복습을 쭉 하시고 자습을 하다 보면 자습 시간이 널널한데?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그 시간에 어휘를 더 외우세요. 그렇게 가야지 바람직한 공부다 라는 거 여러분 기억을 해주시고.